자, 이번에는 이렇게 만든 거를요, 이번에는 바로 어, <clears throat> 피씨용을 다 만든 다음에 타블렛하고 모바일 가지 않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타블렛하고 모바일 갈 건데요. 우리가 지금 보시게 되면 만들어 놓기를 우리가 메가박스 사이트 만들어서 그리드를요 육백도 만들고 칠백육십팔도 만들었습니다. 사실 육백 만들어 칠백육십팔 만드나 큰 차이는 없어요. 왜 차이가 없냐면 어차피 이거를 퍼블리셔 때 주면 퍼블리셔가 어, 타블렛이 됐을 때는 이런 유형으로 구조를 잡아달라 라고 해주는 거기 때문에 사이즈는 뭐 회사에서 나, 어, 나름대로 주-, 정한 규칙이 있겠죠. 저는 이제 보통 칠육팔을 많이 쓰는데 어, 뭐 모바일 구글에서는 육백을 많이 썼죠. 뭐 그건, 그거는 이제 뭐 회사마다 차이가 있는 거니까 잘 컨트롤해서 작업하시면 되는 거고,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육백 해주기보다는 칠육팔로 좀 선택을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것도 뭐 상황에 따라 틀립니다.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천이백팔십 그리드 만들었고 칠육팔 만들 거고 삼육공 만들 거예요. 왜냐면 삼육공은 골뱅이 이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얘는 모바일이니까 해상도 두 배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때문에 우선은 칠육팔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칠육팔을 끝내시게 되면 이쪽도 구조가 똑같이 돼 있죠. 똑같이 돼 있습니다. 그럼 얘도 이제 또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칠육팔도 만들었기 때문에 뭘 만들어야 되냐면 박스도 만들어서 얘도 여기다가 처음에 어, 헤더, 헤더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또 만들어서 뭐 만들어 주셔야 돼요? 배너 만들어야겠죠? 배너 만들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폴더 만들어서 이쪽에다가 컨텐츠, 컨텐츠 원이라고 만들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만들어서 이쪽에는 컨텐츠 투라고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또 폴더 만들어서 이쪽에는 컨텐츠 삼이라고 만들어 주시면 되고, 폴더 만들어서 컨텐츠 사라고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폴더 만들어서 여기는 컨텐츠 content 파이브라고 만들 겁니다. 마지막으로 footer를 만들겠죠. 그래서 여기는 footer라고 이렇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구조가 똑같이 들어갈 거고요. 요거랑 이제 켜놓겠죠. 미리 저장을 해 놓을 거예요. 세이브 해줘야 해서 헷갈리니까요. 미리 틀을 만들어 놓고 저장해 놓을 거고요. 요거는 이쪽에 어, 우리가 아까 전에 어, 전에 일육팔공육오 작업했었죠. 그래서 여기서 얘도 헤더니까요. 이쪽에다가 어, 얘는 칠육팔이죠? 칠육팔에 공이 헤더, 어, 헤더라고 얘도 똑같이 작업을 해줄 겁니다. 헷갈릴 것 같은데 또 그렇게 작업을 해줄게요. 그렇게 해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어, 또 여기서 색깔을 좀 넣어줘야겠죠? 색깔을 여기다가 레드 넣어주시고, 여기도 넣어주시고, 여기도 레드, 여기도 레드, 여기도 레드, 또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그쵸? 혹시 메스라는 클럽 아시나요? 네, 강남에 그 학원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뭐 이상한 애들이 좀 있어요. 특히 아침에 제가 이거를 항상 음, 녹화를 하기 때문에 아침 학원 앞에 오면 술 먹고 클럽 가서 어, 노는 사람들이 많죠. 그래서 저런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차 알죠? 차 이상 튜닝해가지고 하는 그런 거 말하시다 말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지금 칠육팔 작업했죠? 칠육팔 작업했으니까 음, 여기 이제 우리가 이쪽에 작업한 거 있죠. 요거를요, 레이어 작업을 정리를 잘해야 되는 게, 네, 정리를 잘해야 되는 게 이거를 그냥 그대로 갖고 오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요거 지금 작업한 거 있죠. 그대로 갖고 옵니다. 갖고 왔죠? 그 상태에서 칠백이십 들어갈게요. 칠백이십 들어가시게 되면 우선은 얘를 다시 또 이쪽에 어, 어딥니까? 헤더에다가 뿌려줘야겠죠? 헤더에 넣어주시면 되고, 잠시 그리드는 필요가 없으니까 작업을 해줄 거고요. 이쪽에 헤더 부분을 사이즈를 우리가 어, 정해주진 않았네요. 여기서부터는요 우리 마음대로 해야 되죠. 이거는 사이트 쟤네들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음대로 할 거고, 요쯤에다가 대충 끊어줄 거고요. 네, 끊어줄 겁니다. 그래서 메뉴 같은 것도 이렇게 나오지 않고 여기는 햄버거 메뉴로 바꿔줄 거기 때문에 사실 요거는 다 필요가 없죠. 모바일 되면 햄버거 메뉴로 바꿔줄 거거든요. 그래서 필요가 없습니다. 로고 부분만 잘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바일이 됐을 때는 이쪽에 로고에 가시게 되면 기본 로고 있죠. 얘는요 중앙으로 맞춰줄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영역이 설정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가운데 요 영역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하얀색으로 작업해 줄 거죠. 저는 이렇게 영역을 만들어 주는 이유가 이게 편해요. 뭐가 편하냐면 에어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쪽에다가 사이즈 딱 만들어 주시고 그냥 이렇게 작업해 놓고 로고 클릭하신 다음에 그냥 가운데 정렬 이렇게, 이런 게 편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작업합니다. 뭐 자기 스타일이죠. 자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편하시면 따라 쓰시면 되는 거고, 라이프는 이쪽에 딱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도 이쪽 잡아서 영역 잡은 다음에 중간만 딱 정렬시켜 주시면 돼요. 요거 이게 얼마나 편합니까? 이런 식으로. 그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다가 메뉴 크기가 요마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쪽 글씨 크기가 요 정도 되고 이쪽 글씨 크기가 요 정도 돼요. 그죠? 요쯤 위치에 햄버거 메뉴가 나와야 되겠죠? 이쯤 위치에 햄버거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뭐 그냥 박스 만드셔도 되고요. rectangle 박스 만들어도 되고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색깔을 하나 따가지고요. 보라 색깔 따서 여기 보라 색깔, 네, 그래서 보라 색깔 살짝 따가지고요. 색깔 만들어줬죠. 네, 그럼 요거죠. 요거니까 이쪽 크기에 가서 햄버거 메뉴가 요거죠. 햄버거 메뉴 무엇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하나 딱 육 픽셀 정도 만들었네요. 이 정도 해서 복사해서 또 넣고 가운데 복사해서 딱 넣고 해서 어, 세 개를요 정렬을 딱 시켜주시면 되겠죠. 정렬을 네, 딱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메뉴 부분은 어, 실제 크기는 백 퍼센트 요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한번, 한번 치워보시게 되면 네, 요 정도 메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딱 안 맞는 것 같네요. 메뉴가. 그죠? 메뉴가 딱 안 맞는 게 맞나? 이쪽 여백이 약간 홀수라서 안 맞는 것 같은데요. 그죠? 홀수라서 안 맞는 것 같아요. 여기를 살짝 한 칸 내려줘야겠네요. 음, 이렇게 하면 딱 맞을 것 같은데. 그죠? 그래서 그렇게 작업해줘서 이렇게 해주시면 메뉴 부분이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별거 없죠. 이렇게. 그래서 헤더는 이렇게 해주시면 끝난 거죠. 이쪽에 이제 배너 들어가면 괜찮으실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고 정리하고 이쪽에 정리해서 얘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은 해상도가 아닌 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변환을 시켜서 또 저장을 시켜 드릴 겁니다. 이게 변환을 시켜서 엑스 원, 엑스 원을 위해서 save as에서 이쪽에다가 저장을 시켜 드릴 겁니다. 어, 그러면은 칠육팔 요거죠? 요거에 일, 헤더 일, 요거 작업해 준 거죠. 그렇게 되면 끝났고, 다시 저는 원래대로 돌릴 거예요. 좀 번거롭긴 해요. 저는 번거롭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 번 다시 정리를 해줄 거고, 음. 그렇게 정리를 해주면 로고가 끝났고요. 그 상태에서 저는 지금 보시면 네, 요거 된 거죠. 어, 칠육팔은 공이 헤더 부분 작업이 된 겁니다. 그 다음 바로 모바일 들어갈까요? 이렇게 되면 끝났죠. 그럼 모바일 들어가면 모바일도 작업을 해줘야 되니까 얘도 또 한번 열어볼게요. 우리가 작업해 놓은 거 작업해 놓은 거에 그리드 보시게 되면 삼백육십으로 작업해 준다고 했죠? 오케이. <coughs> 여기서는 여러분들도 골뱅이 이로 작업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죠? 모바일은 다 해상도 이잖아요. 그죠? 모바일로 봐야 되니까. 핸드폰 요즘에 다 엑스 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다 여러분들도 요걸로 작업해 주셔야 되죠. 굳이 이제 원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얘를 열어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리가 됐을 거고, 그죠? 얘도 똑같이 또 세팅을 해 주셔야겠죠. 해 주셔야 되니까 여기다가 어, 헤더, 헤더 작업해 주시고요. 이쪽에 가서 또 뭐 작업해 줘야 돼요? 배너. 그 다음에 또 뭐 작업해 주셔야 되면 여기다 컨텐츠, 컨텐츠. 그 다음에 이쪽은 컨텐츠 이.
컨텐츠 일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여기는 또 컨텐츠 이, 쓰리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은 컨텐츠 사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어, 아이고, 휴지통이 열렸네요. 이쪽은 컨텐츠 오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에는 footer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끝났죠? 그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폴더 열었으니까요. 얘도 똑같이 칠육팔 거 가져오면 되겠죠. 여기 가서 칠육팔, 어, 칠육팔 거 가져와서 요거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요거 만들어 놓은 거니까 요거 두 개 열어서 요거랑 요거 두 개, 그죠? 요거 두 개 여신 다음에 우선 좀 필요 없는 것도 지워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지워줄 거고요. 얘도 좀 지워주고 얘도 좀 지워주고, 됐죠? 여기서 작업했으니까 정리 잘 해놓으면 이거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겠죠. 어떻게 갖고 와요? 여기서 메뉴랑 로고를 그대로 갖고 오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죠? 그럼 이거 됐죠? 얘는 이거 됐고요. 그럼 다시 이쪽에 가서 모바일만 따로 또 불러와서 얘를 또 세팅해 줄게요. 그래서 우선 그리드가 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어, 요 두 개를 헤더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쪽은 색깔을 또 레드로 만들어 줘야겠죠? 레드로. 레드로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디자인도 잘하면 재밌긴 한데 남의 스타일을 좀 맞춰야 되는 게 조금 번거롭긴 하죠. 디자이너도 잘하시는 분들도 어, 비핸스에 가시면 엄청 많으니까 거기서 참고해서 디자인도 많이 봐야 실력이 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대충 한번 여기서 칠백 우리가 봤을 때 칠육팔에서 이쪽에 height 값을 몇을 줬냐면, 여기서도 height 값을 이런 것들은요, 뭐 그치, 백이십팔로 줬네요. 여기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틀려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상도 이니까 백이십팔이니까는 어, 육십사 정도 정도 되겠죠. 육십사 정도. 두 배니깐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육십사 정도 작업해 주시면 될 거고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갖고 오시면 되겠죠. 메가박스는 중앙에다 넣어줘야 되는데 이쪽에다가 영역을 좀 잡아줘야 되겠죠. 영역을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헤더에 보시면 얘는 삼백육십 영역이 잡혔네요. 그죠? 여기 보시면 얘는 영역이 잡혀 있어요. 이게 뭐야? 그렇지, 얘도 갖고 왔나 봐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영역 요렇게 작업해줘서 이렇게 영역이 잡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로고가 너무 크니까 얘도 좀 줄여줄게요. 얘도 컨트롤 T에서 요 정도 좀 줄여주시면 될 것 같고, 선택하고 그 다음에 또 선택해서 가운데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얘는 삼백육십 골뱅이 이, 실제로는요 칠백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메가박스 가운데 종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있을 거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모바일이 됐을 때 이쪽에다 하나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 햄버거 메뉴, 그 다음에 요거 라이프 로고 있죠. 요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로고에선 여기선 필요가 없으니까 빼주시면 되고요. 메뉴에서 햄버거 메뉴 세 개, 그죠? 컨트롤 T 해주시게 되면 어딘가 나타나겠죠. 음, 여기 나타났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얘네들을 옮겨주시면 되겠죠. 응? 어? 어. 그래서 햄버거 메뉴를 이쪽에다가 옮깁시다. 네, 이렇게 옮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살짝 얘를 좀 더 줄여볼까요? 음, 요 정도 줄여주시고, 다시 한번 선택을 해서 정렬시켜 주시고, 요 정렬이 맞으시게 되면 이쪽에서 이쪽 중앙 정렬만 딱 해주시고요. 이거 뭐야? 중앙 정렬만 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 이쪽 하나 넣어주시고 가이드라인 넣어주신 다음에 요거 세 개를 지금 크기가 요 정도 됐죠. 햄버거 메뉴 세 개가 이 정도 됐는데 여기 딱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줄여주시고 요거 햄버거 메뉴 얘네들을 영역이랑 선택하신 다음에 얘도 중앙정렬, 오케이, 중앙정렬 딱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좀 내리고 좀 내려서 됐죠. 여기다가 로고로 맞출게요. 예, 선택하신 다음에 얘를 선택해서 이쪽에다가 딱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모바일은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 좀 너무 크네요. 그죠? 이쪽에 햄버거 메뉴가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배너 가지고 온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을 해줄게요. 이쪽은 너무 좀 큰 것 같아서 이쪽에다가 음, 배너 있고 이쪽에다 좀 요 사이즈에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요 사이즈, 그죠? 요 사이즈. 실제 완성된 거 확인해 보시면 요쪽 요 사이즈 이게 완성된 거죠. 완성된 거 보시면 요 정도 됩니다. 이 정도에서 이렇게 좀 맞춰줬는데, 여기도 어, 메뉴 부분을 세 개 선택해서 컨트롤 G 해준 다음에 좀 조그맣게 작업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크기 이 정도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는데, 어, 크기가 좀 안 맞네요. 그죠? 가운데 선택하고 끝에, 끝에가 얘인가요? 그래서 얘가 얘네요. 이 정도 맞춰주시고 얘는 좀 내려주시고 얘가 끝에네. 이렇게. 그래서 얘가 좀 내려주시고 이 정도. 우선은 이쪽은요, 이 배너가 좀 나와야 느낌이 좀 알 것 같아요. 그죠? 아직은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선은 요거 작업해줘서 저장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 메가박스 만들기부터 이쪽에다가 어, 삼육공에 이거죠? 여기에다가 그리드에 공이 헤더 공이, 이쪽에는 헤더 부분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우선 저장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우리 작업한 게 일이팔공 요거 작업해 줬죠. 여기 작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일이삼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헷갈리니까 여기다가 어, 골뱅이 일, 골뱅이 이로 이렇게 나눠줘야겠네요. 그죠? 헷갈리죠. 그래서 이쪽에는 골뱅이 이로 가고 얘는 이로 가고 얘도 이로 가고 이로 가고 일로 가고 이로 가고 얘는 일로 가고 이로 가고 일로 가고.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어, 일, 얘는 모바일이 없죠. 네, 없고 여기 삼육공 해서 여기다 공일, 공이 이렇게 작업이 된 거죠. 음, 이렇게 공일, 공이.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되는데 골뱅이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헷갈리니까 이름을 좀 바꿔줘야겠네요. 공이를 앞에다 넣어주고요. 공이를 앞에다 넣어주고 여기도 공이 앞에다 넣어줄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 좀 편하겠죠? 얘도 어, 공일, 여기도 공이가 되겠네요. 공이 헤더 부분이긴 한데 여기도 공이.
음식점을 찾도록 도와드리려면 위.
어, 그 다음에 이쪽에 공이, 여기다가 얘도 헤더죠. 이렇게 음, 공이 번, 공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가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여러분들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음, 공일 번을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고요. 여기도 공이 번, 여기도 공이 번, 여기는 여기도 공이 번. 네, 이렇게 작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헤더가 끝났습니다. 헤더가 끝났고 내일은 배너 작업할게요. 배너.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